자, 기타를 이제 이렇게 우리가 리듬을 막 치는 걸 우리는 스트로크라고 하죠. 일본식 발음하면 뭐 스트로크, 스트로크 그러고 이렇게 분산화음으로 이렇게 치면 아르페지오라고 하는데, 그것을 연습하는 방법을 보시려고 하면 여기 이제 여봐요. 아이러브송 www ilovesong.co.kr 아이러브송 통기타 있죠. 이 아이러브송 통기타를 하는 가르치는 곳이 결국 공주 통기타 캠프촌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홈페이지를 같이 씁니다. 그런데 여기 가보면요. 여기 봐봐요. 1번 기초과정이라고 있죠. 여기 보면 리듬 강좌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기초과정에 보면 음악 기초 공부하는 거, 뭐 기초 종합 강좌, 코드 이론, 기본 코드 나오는데 리듬 강좌에 들어가면요. 여기 잘 보세요. 어떻게 칠 것인가 이렇게 나오죠. 어떻게 칠 것인가. 여기 보면 주법 강의라고 하죠. 주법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이렇게 제가 십몇 년 전에 이렇게 강의를 해놨던 게 이렇게 강의가 나옵니다. 이렇게 봐요.
자, 오늘은 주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법이라는 거죠.
칠판에 제가 차근차근 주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주법이란 리듬을 선택해서 정확한 박자로 강약과 셈여림을 조절해서, 잘 봐요. 주법이란 것은 리듬을 선택해서 그러니까 고고를 칠 것이냐, 슬로우 락으로 칠 것이냐, 슬로우 고고를 칠 것이냐, 칼립소 칠 것이냐 가지고 정확한 박자로 4분의 4박이냐, 4분의 3박이냐, 8분의 6박이냐 강약과 셈여림을 조절해서 잘 치는 것, 이걸 주법이라 그러거든요. 주법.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그래서 이제 주법을 어떻게 치는 것을 이렇게 제가 세 단계로 설명해 두고, 그 다음에 리듬의 정의부터 시작해서 리듬이 있는데 리듬 종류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도 여기 봐요. 고고, 디스코, 컨트리, 칼립소, 스윙 셔플, 홍키통키, 락, 슬로우 고고, 슬로우 락, 왈츠, 트로트, 폴카, 블루스, 소울, 차차차, 비긴, 룸바, 트위스트, 탱고, 보사노바, 삼바. 이제 이 정도는 이제 기타 치면서 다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봐요. 기타를 칠 줄 아는 사람들은 기타맨은 드럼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내가 리듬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기타를 쳐도 따로 리듬을 안 배웁니다. 기타를 치면서 리듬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꿍, 짜짜, 짜짜짜, 꿍, 꿍 이걸 갖고 이제 정확하게는 칠 수 없지만은 즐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기타를 칠 줄 아니까 피아노를 칠 수 있는 거예요. 화음을 내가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기타를 치는 기타맨은 드럼맨도 될 수 있고 피아노맨도 될 수 있는데 피아노맨은 기타맨이 절대 될 수 없습니다. 드럼맨은 기타맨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기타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고고를 배운다. 그럼 고고를 스트로크 했다. 고고 이렇게 스트로크 하는 방법 8비트 고고, 16비트 고고가 나오고, 고고도 이제 보면 스트로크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아르페지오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스트로크 하는 방법과 아르페지오 하는 방법이 또 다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 나와 있죠. 그죠? 칼립소 이렇게 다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오늘 꼭 설명해 줘야 될 게 뭐냐면, 오늘도 제가 아침에 우리 그 회원 한 분이 다녀가셔서 가르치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요 책을 나서 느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걸 스트로크를 할 때 물론 아파트나 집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마음이 쫄아 있었어. 자꾸 이렇게 치는 거예요. 스트로크를. 4분의 2박자나 4분의 4박자 친다 그러면 한번 봐요. 여기서 요 간격을 요렇게 이렇게 자꾸 기타를 치는, 그걸 치라 그러면 요렇게 친단 말입니다. 그러시면 기타가 실력이 늘지 않아요. 반드시 여기를 밑으로 많이 내려주고 진폭을 크게 해줘야 됩니다. 처음부터 잘 보세요. 그리고 반드시 왼발이나 오른발은 이렇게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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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이렇게 봐요. 액센트가 하나, 둘, 셋, 넷, 둘째, 넷째 박에 액센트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잖아요. 그죠? 하나. 그 다음 둘 할 때 세 개, 세 개 치고, 셋, 넷, 세 개 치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왼쪽은 반드시 코드를 주요 3화음으로 연습해야 됩니다. 내가 C 코드를 가지고 C키를 치잖아요. 그러면 C를 한 두 마디 치고, 예? 그 다음에 F를 치고 내 마음대로 다시 C로 돌아왔다가 한 마디씩 해도 되고 두 마디씩 해도 되고, G7 갔다가 이렇게 1도, 4도, 5도, 다시 1도 왔다가 또 5도 갔다가 내 마음대로 이렇게 이 진폭이 커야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차를 처음부터 속도를 조금 낼 줄 알아야지만이 그 다음에 자기가 천천히 가는 거를 조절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너무 천천히만 달리고 고속도로 한번 차를 안 올려보고 시내에서만 주행하면 차 운전 실력이 늘지가 않아요. 속도감이 없으면. 그래서 이 기타를 칠 때 반드시 진폭을 크게 해야 돼. 진폭을 크게 하라고 무조건 크게 치라는 게 아니고 소리는 부드럽게 나도록 하고, 집에서 하기 곤란하면 들고 차에 가든지 아니면 공원에 가든지 아니면 산에 가든지 들에 가든지 어디든지 야외 가든지 동호회를 가든지 통기타 캠프촌 오든지 해서 이걸 가지고 이 크게 놀아야 됩니다. 크게. 기타 실력이 오래돼도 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요런 기타입니다. 요런 기타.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크게. 그래야지만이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트로크는 연습할 때 반드시 이 팔을 움직여라. 손목만 까딱까딱 하는 기타는 절대 늘지 않는다. 분명히 반성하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아르페지오 할 때도 그냥 의미 없이 이렇게 밋밋하게 하기보다는 아르페지오도 액센트가 들어야 됩니다. 땅다 짜짜 짠자 짜짜 슬로우 go 같은 경우 봐요. 뭔가 느낌 다르죠? 단자 짜짜 짠자 짜짜 짠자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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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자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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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자 짜짜 짜짜 이렇게 그 느낌상의 구분이 액센트의 셈여림의 구분이 분명히 있어야지만이 됩니다. 그래서 초보 배울 때부터 스트로크를 동작이 커야 됩니다. 우리가 탁구를 칠 때도 이렇게 깔짝깔짝 배우기 시작하면 그냥 이렇게 커트하는 거나 배우고 이러면 기타 실력이 안 늘어요. 스윙을 폼을 크게 하고, 수영도 처음에 폼을 크게 배워야지 내가 그 다음에 유연한 폼이 나온단 말입니다. 제가 요즘 최근에 가르치면서 스트로크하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좀 크게 하는 걸 가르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찍었고, 그리고 우리는 주법이라 그러면 무조건 리듬이라고 생각하는데, 주법은 내가 박자와 어떤 모든 걸 다 합쳐서 어떻게 잘 치냐 하는 것이 주법입니다. 그리고 주법을 치기 위해서는 리듬을 최소한 기타를 치면서 한 10개, 15개, 20개 정도까지는 내가 구분하고 알 수 있어야지만 기타를 자유롭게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들어오면 조일민 촌장이 운영하는 이 아이러브송 통기타에 가면 어디 가면 있지 가면 리듬 강좌에 딱 하면 저렇게 상세하게 이 리듬보부터 시작해서 치는 법부터 시작해서 실전 연습곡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